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인 현물 시장 같은 경우 하락세를 계속 가져가고 있으며 그 이유는 바로 미국 증권위원회가 바이낸스 거래소를 조사한다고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그 외에도 미국의 인플레이션 가속화와 러시아의 전쟁, 중국의 봉쇄령 등 여러가지 요인들로 인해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중 업비트에서 혼자 경주를 달리고 있는 급등하는 코인, 메탈코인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메탈코인은 처음 브리핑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간략하게 메탈코인이 뭐하는 코인인지 알아본 뒤에 상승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삼성의 갤럭시 핸드폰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다면 카드 기능을 같이 하는 삼성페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삼성페이는 핸드폰에 카드를 넣어서 결제하는 시스템으로 많은 사람들이 아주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시장에도 삼성페이 같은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지인들에게 암호화폐를 전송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 말을 해석해드리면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서 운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메탈코인에서 만든 메탈페이는 지인들에게 송금하는 암호화폐 자체가 무료라서 더욱더 열광하고 있을 뿐더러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송금을 목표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은행에서 현금을 인출할 수 있을 뿐더러 다른 사람에게 송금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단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암호화폐를 거래할 때 모든 코인이 아니라 변동성이 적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 순위 50위 안에 드는 코인들만 거래가 가능하다는 단점입니다. 자, 여기까지 간략하게 메탈코인이 뭐하는 코인인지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삼성페이처럼 암호화폐 페이를 글로벌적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 플랫폼입니다. 그럼 메탈코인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오르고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메탈코인이 유럽으로 결제 서비스 지역을 넓힌다고 발표하면서 현재 업비트에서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가상자산 업계의 대표적인 호재로는 사용처 확대를 꼽을 수 있는데요. 그 예로 지난해 2월 전기차 제조기업 테슬라가 비트코인으로 자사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게 한다는 발표와 함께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했던 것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그동안 메탈페이는 미국을 중심으로 결제와 송금을 지원해 왔었는데 이제는 유럽에서도 런칭한다라는 이번 기사와 함께 서비스 지역 확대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처럼 서비스 지역을 유럽으로 넓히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려 최근 가격이 올랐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결제용 코인으로 사용하기에는 가격 부침이 심해 유럽 서비스가 성공적으로 안착할지 두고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투자 시 신중한 판단이 요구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저는 코인의 규모를 파악하기 위해서 코인이 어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 파악을 하는데요. 메탈코인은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은 약 1,600억 원 수준이며 전세계 1등 거래소 바이낸스와 미국의 FTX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것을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즉 한국에서만 거래되는 코인보다는 글로벌적으로 거래되는 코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거래량을 보면 업비트, 빗썸에서만 80%가 넘는데요. 국내 쪽에서 시세를 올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메탈코인의 급등하는 이유와 시세를 살펴보았는데요. 최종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저는 메탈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암호화폐도 결국엔 대중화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메탈코인의 혁신적인 기술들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메탈코인은 근본까지는 아니지만 근본 코인이 되기 위해 여러가지 시도를 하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암호화폐의 규제가 풀리게 된다면 현재 메탈코인의 기술력은 돋보이게 될 것이고 향후 상승장 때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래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